안녕하세요. 부동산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 영산면에 나와 있습니다. 영산면 죽사리 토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창녕 영산 IC에서 1 내지 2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 창녕 영산면 면소재지에서는 2 내지 3분이면 도착되는 곳입니다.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위치 좋은 곳입니다. 주변에 중소형 공장이 다수 형성된 곳입니다. 제법 규모가 큰 마을과 바로 인접한 곳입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준공업지역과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준공업지역이 70% 정도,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30% 정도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답입니다. 현재 현황 묵답 상태입니다. 토지 면적은 461.4제곱미터, 평수는 139.6평입니다. 토지 매매 금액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평당 매매가는 107.4만 원입니다. 본토지 용도는 각종 사무소, 소규모 창고, 카센터 등 근생상가부지 용도로 적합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